안녕하세요. 연애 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결혼전 연애기간 얼마나 필요할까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질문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. 결혼은 우리 삶에서 큰 의미를 지니는 특별한 순간 중 하나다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결혼전 연애기간은 최소 1, 2년은 필요하다라는 말을 한다. 그렇다면 이 말에는 어떤 이유와 과학적 배경이 숨어 있을지 결혼전 연애기간의 중요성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다. 연애의 시간에 따른 변화. 연애를 함으로써 서로의 마음이 어떤지 알아가는 과정이다. 시간이 흐르다 보면 연인들은 서로의 다양한 모습과 성격을 발견하게 된다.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. 서로에 대한 호기심과 끌림. 연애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상대방에 대한 호기심과 끌림을 느낀다. 보통 2단계에서는 서로의 이야기를 많이 듣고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다. 더 깊은 이해와 공감. 연애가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 대한 가치관과 성격을 더 깊게 이해하게 된다. 관심사나 겹치는 가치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더욱 가까워진다. 안정감과 신뢰. 오랜 연애를 하면서 서로를 그 누구보다 잘 알게 되고 신뢰할 수 있게 된다. 이때에는 서로 편하게 믿을 수 있는 안정감을 느끼게 된다. 최소 12년이 필요한 이유. 연애를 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해 보겠다. 1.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서. 연애를 하다 보면 갈등은 피할 수 없게 된다. 그러나 연애를 하면서 서로의 강점과 약점을 알게 되면 그 부분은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다. 그렇게 해야 더욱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. 2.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. 나와 다른 환경에서 자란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시간이 필요하다. 처음과는 다르게 연애가 길어지다 보면 우리는 다양한 모습과 생각하지 못한 모습도 발견할 수 있다. 이를 바탕으로 나와 결혼할 수 있는지, 미래의 결혼 생활에서 더 나은 이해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다. 3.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서. 결혼은 신뢰와 믿음을 기반으로 이루어진다. 서로를 더 잘 알고 이해할수록 신뢰를 갖게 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이다. 정리하며 가끔 짧은 연애를 하고 나서 초반 끓어오르는 감정 때문에 결혼을 빨리 하는 분들이 있다. 물론 행복한 사람도 있지만 짧은 연애가 문제가 되면서 안 좋은 부분을 늦게 알게 되다 보니 이해할 수 없어 이혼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다. 그래서 급하지 않게 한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최소 12년은 만나봐야 하는 것이다. 우리가 상대방을 알기까지는 이 정도의 시간을 기준으로 잡는 것이 좋다.